뭐 너무 핫한 어휘들 있죠.
우천시가 어디예요? 중식 제공이요? 전 중식 싫어하는데요. 심심한 사과? 사과를 어떻게 심심하게 해요? 사흘은 사일 아닌가요?
좋아도 대박, 싫어도 대박, 화나도 대박. 우리 아이들 어휘력 어쩌나요? 이 문해력 논란은 결국 문해력의 재료가 되는 어휘가 가장 근본 문제예요. 어휘력이 부족하다 보니 문맥에서 다양하게 쓰이는 어휘의 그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결국 하나의 글을 전혀 다르게 해석하는 거예요. 글자를 뭐 읽을 줄 알면 뭐예요? 내용을 읽을 줄 모르는데요. 올해부터는 순차적으로 새 교과서로 공부하는 거 아시죠? 교육과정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 새 교과서와 새 교육과정을 분석해보니까 아이들 입장에서 새롭고 낯선 어휘들이 각 교과마다 가득 실려 있고 특히 개념어 학습이 강조되어 있었어요. 국어 교과에는 고유어 학습 영역도 신설되었어요. 그래서 작년에 출간되었던 기적의 초등 어휘인력 삼육오를 새 교과서의 어휘들을 가득 실어서 특별 개정판으로 다시 준비하게 되었어요. 이번 특별 개정판에는 국어 테마를 새롭게 추가했는데요. 예쁜 우리말 어휘와 소리나 뜻이 비슷해서 헷갈리는 어휘들 있죠. 그것까지 모두 실어두었어요. 이렇게 필수 어휘들을 다 실어두었으니까 아이들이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을 예복습하기 좋을 거예요.